안녕하세요. 꼰대 포토샵의 꼰대입니다. 오늘은 음, 오늘 촬영할 동영상은 이, 이걸 light bokeh라고 하거든요. 자, 원래 사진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light bokeh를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럼 저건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같이 어, 공부해 보아요. 작업은 간단합니다. 필터에 가서 여기에 blur 갤러리에 iris blur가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. 요, 요 타원 언저리로 이렇게 가면 요게 가운데 생겨요. 요건 뭐냐면 요, 요, 요 점과 요 점에 fade 시켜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좁혀지고 이렇게 하면 fade가 자연스럽게 됩니다. 자, fade를 넉넉하게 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와서 light bokeh라고 써있죠. 오른쪽으로 쭉 갑니다. 그러면 light bokeh가 생기죠. 근데 내가 암만 올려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거든요. 그럴 땐 상단에 iris blur를 좀 더 올려줍니다. 그죠? 자, 이거는 일시적으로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컨트롤 H를 누르면 됩니다. 그런 상태에서 좀 더 이렇게 조절을 해서 그림에 알맞, 알맞는 light bokeh의 크기를 정합니다. 자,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시청해 주시느냐고 수고 많았습니다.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